아, 큰일 났어. 너무 많이 남았어, 맨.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마음에 드는 걸로 막 얘기해요. 요것도 있고 화로도 있고요.
얼마 줄 건데?
말만 해요. 형 단가에 맞춰서 내가 싸게 줄게.
컴퓨터 줄 거는
날려야지 어떡하냐, 안 되고. 토요일 날은 항상 전쟁이야, 전쟁.
방해물 농어 있어 없어?
아, 일로 와봐요. 농어 말고 저거 청어나 금태 좀 팔아줘요.
딱 청어는 지금 8개 남았어.
아니면 저기 뭐야, 능성어.
농어. 아, 그런 필요 없고 농어만 있어야 했는데.
심하지?
치마 아까 저 시켰잖아.
잿방어.
대빵 니거 아까 가져갔잖아. <laughs> 아니 농어가 필요한데 지금.
<laughs> 농어 없어. 농어 지금 나도 보관점에서 갖고 왔어.
농어.
내가 토요일 날 이 시간에는 처음 나와보는 것 같아.
처음 와보지. 토요일장이 제일 재밌긴 해. 떨이 들어갑니다! 떨이, 떨이! 떨이! 청담 1대 가시면 이런 금태 맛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그 다만애기 형이 연락 왔어. 어제 내 유튜브 보고 두 팀이 찾아왔대. 또 찍어달래. 형, 근데 미안해. 형은 찍기 싫어도 찍을 거예요. 다만애기 가야 돼. 장사가 잘 되나 봐.
그렇게 말이야. 왜? 어디 딴 데서도 뭐 받는 것 같던데 보니까.
딴 데로도 바뀌지.
재고 없어요?
재고 졸라 많지, 우리 형. 형, 빨리 그 뭐야, 다랑 하나 갖고 참숭어 두 마리 가자요.
야, 이거, 야, 사진 그저께 찍었는데 그대로 있다. <laughs>
숨은 그림 찾기야. 몇 마리 팔아 할게.
뭐야, 두 번에 팔았네.
<laughs> 원래 토요일장을 제가 왜 친구 보고 오라고 했냐면 토요일장이 진짜 제일 재미있는 요일입니다. 왜냐면 서로 지금 재고를 안 남기려고 이게 서로 말을 안 하는 눈치 게임이거든. 빨리 털고 집에 가야 되니까. 떨이 떨이 떨이! 형님 대게 얼마예요? 대게 how much? How much? 우리 참수 형이 주말에만 제일 열심히 일합니다. <laughs> 안 남아도 드려야죠, 형님. 그러니까 몇 마리 드려요? 네 마리 드려요, 형님? 다섯 마리? 다섯 마리 갖다 줘. 에? 다섯 마리라며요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대구 한 마리 구해드려요?
큰 거 한 마리 있어. 줘. 주말이잖아. 떨이 한번 해줘. 주말 토요일이잖아. Saturday night.
맞나요?
Saturday night, bro. 아구건이 하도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진짜 좋은 걸로 제가 째가지고 넣어놨었어요. 우리 종로 논대 많이 방문해주세요. 뭐 이미 너무 유명한 가게지만 제가 정말 많이 신경 쓰고 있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이런 건 좀 모르잖아. 그러면은 좋은 걸로 해서 보내줘야 돼. 저렇게 해야 로스가 안 생기니까 맞더라고.
뭐야 이건? 다 섞였어?
6.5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감사합니다, 형님. 떨이하러 갑니다, 이제.
아, 오늘 우리 애들 야외 가거든. 야외 가는데 우리 177에 우리 158 야외 가는데 탄주하는 걸로. 자, 여기 다시 이제 딱 잡는 거야.
158 돼지수산 업체에서 오늘 야외를 가는데 제가 오늘 이 무늬 오징어를 10,000원에 팔라 그랬는데 우리 사장님께서 기어코 70,000원에 또 이거를 또 <laughs> 팔아주신다. 아, 참 진짜. 민어 떨이! 형님 민어 한 마리 안 팔아주세요? 아따, 우리 삼촌도 맨날 멋있다고 잘생겼다 그러면서 한 마리도 안 팔아주네. 아, 민어 한 마리만 팔아줘봐.
천사장한테 팔아달라 그래.
아, 우리 사장님은 최후의 보류. 어제 팔아주시니까 이따 올 거야 다시. 야, 정민아, 야, 민어 한 마리만 팔아줘봐. 이거 팔아야 집에 갈 수 있다. 이거 한 마리만 팔아줘. 민어, 민어.
내가 이렇게 지나가서 저기 218번으로 갔.
아, 이 새끼. 아, 쉽지 않다. 야, 성현아, 야, 민어 두 마리만 처리해봐. 민어 두 마리만 처리해. 있을까?
쉽게. 한 마리만 팔아줘.
뭐 이걸 잡아주라고?
민어.
이건 얼마짜리인데?
15,000원.
매운탕거리네. 진짜 너 때문에 살 수가 없어.
팔아주는 거야?
너 이거 하나 남아갖고 지금 갖고 온 거 아니야?
이것 때문에 집을 못 가. 지금 여자친구 기다리고 있는데 데이트도 못 가고.
없어요.
오케이! 고마워, 내가 잘할게.
너 양심상 저희가 재고가 너무 많아서 네가 던지긴 좀 그러지.
아버님, 아버님, 민어 한 마리만 팔아주십시오. 열심히 살겠습니다. 형진아, 민어 한 마리만 팔아주라. 민어 한 마리만 팔아주세요, 아버님. 예, 열심히 살겠습니다.
얼만데요? 몇 킬로짜리?
아, 비료 우리가 팔 수준이 아닌데?
아, 이거 안 되네.
아이,
얼만데? 안 돼.
저희는 한치로 다져진 우정 아니었습니까, 아버님?
아니, 한 치로 다 주는 게 아니라, 근데 우리 장사가 다 끝났는데. 아, 나 참. 이거 1.6이야?
예, 예. 아이, 감사합니다, 아버님. 아하, 자, 가자, 가자. 오케이.
성현이 오늘 간대?
토요일날 불이웃 그거 도시락 하기로 해갖고 성현이하고 나하고 쿠마 형하고 정엽이하고 생선을 지금 재고가 남은 게 없네.
그러니까
나 돌아봐야 되겠다. 오늘 딱 떨이하기 좋은 날이니까 여기 26번 사장님 걸 한번 떨이 해봐야 되겠다. 삼촌 떨이 할 거 없어, 떨이? 오케이. 고등어 how much? 근데 사실 고등어 요 정도면은, 이 정도면 사실 뭐.
이 정도면 충분해. 아, 충분해. 충분해. 또
사모님, 오늘 짐을 덜어드리려고 저희가 왔어요. 떨이 하는 거 있으면 빨리 주세요. 고등어는 얼마야?
뭐 하려고 그래?
아니, 자반으로 구워주려고 어르신들 좀 싸게 줘봐. 좀 미치더라도 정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이거 주말인데. 2만 원에서 4만 원에 줘. 그냥 4만 원에.
개뿔이라 그래. 야, 가져가지 마.
4만.
됐어.
정리해 그냥 누가.
아, 됐어. 정리 안 해도 돼.
아휴. 이거 가져갈 테니까 이거 여기다 빼놔 이거.
딸딸이라도 가져오지.
아니, 아직 장을 좀 더 봐야 돼.
몇 명인데 인원이?
도시락 50개 만들어야 돼.
이거 이 정도면 어.
충분하려나? 그럼 성현이 보고 손질하라고 해야지. 아, 맞다. 그 성현이 거 틀어줘야 되는구나. 야, 정엽아. 딸딸이 갖고 와봐.
두 개만 실어봐. 내 그 어르신들 도시락 고등어하고 그 너네 거 재고 좀 보자 한번.
응. 네. 도시락 할 거면 고등어 저거는 딱 조림 나가면 되겠네. 고등어 조림.
그치?
뭐 내일 아니야?
내일인데 손질해놔야지. 야, 그리고 야, 성현아! 옥돔이다, 옥돔. 야, 이거 남은 거 또 떨이해라, 이거. 놔둬라. 해갖고 이거 어르신들 구워주자, 이거. 이거 원가 측정해서 나한테 넘겨라. 원가 측정해서 넘겨.
아니 우리도 봉사하면 안 돼요?
아니, 너네가 손질해야 되니까. <laughs> 사입은 내가 하고. 아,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주말에 편집샵 친구하고 같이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, 토요일 날은 역시 여러분들이 꼭 오셔야 되는 요일 중에 하나입니다. 이렇게 오셔야 파는 사람도 사가는 사람도 기분 좋게 사갈 수 있는 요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가 비록 산지에서 눈탱이를 맞지만 노량진에서는 저희가 날고 기는 놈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말씀해드리는 거를 적극적으로 팁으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177였습니다.